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중앙첨단소재 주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십육 퍼센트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주임들 우선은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자, 중앙첨단소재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가 있죠. 바로 리튬 관련주들이 연일 강세를 나타내면서 투자 심리가 되살아났죠. 자, 이 구간에서는 엠캔과의 합작법인을 통해서 이 전해액의 핵심 원재료인 바로 리튬의 내재화를 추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게 리튬은 전기차 배터리의 핵심 원료, 그게 바로 중앙첨단 소재가 완벽하게 부활하면서 살아가는 과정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오랫동안 조금 하방 압력에 대한 이러한 이탈이 우리 중앙첨단 소재 주임들 마음을 아프게 했던 적은 분명히 존재를 하죠. 지금 삼 거래일 연속 반등의 자리에서 상승을 하면서 이십육 점 일구 퍼센트 삼천오백구십 원에 장 마감이 되었고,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은 어떻게 우리가 또 준비를 하고 매끌어 나가야 되는지 면밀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은 항상 우리 중앙첨단 소재 주임들에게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안내를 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우리 모든 주주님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코스피가 삼천이백 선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국내 즐거운 이 증시시장이 형성이 됐죠. 칠월 이십삼일 수요일 날 이렇게 오후 다섯 시 이십일 분 영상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 정확하게 해드렸죠. 여덟 시 삼십 분 종목명 중앙첨단소재 이천팔백사십오 원에 매수하시고 삼천오백 원에 매도하십시오. 일 차 매도 안전하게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시고 추가 타점에 대한 삼 차까지의 과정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관세 리튬 폭탄에 국내 관련주들이 상승 계약 내용 체결 소식에 완벽하게 자리가 상승이 됐죠. 지금 코스피 종합지수가 등락률은 분명히 있겠지만 삼천백구십 선까지 힘있게 유지를 해주면서 윗꼬리를 조금 달고 내려왔던 부분, 하지만 오일 이평선을 절대 이탈하진 않았죠. 자, 우리 중앙첨단 소재 빠르게 내용 살펴보실 텐데요. 지금 올라갔던 우리 중앙첨단 소재 정확하게 칠월 이십사일 상승의 모멘텀 이미 빌드업을 하기 시작했고, 오늘의 타이밍, 즉 여러분들께서도 재료가 뒷받침이 돼 있을 때 수급, 기관의 움직임, 외인의 세력들의 자금, 발표에 대한 저점 매수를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지금 제가 정확하게 중앙첨단소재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이십오 퍼센트 익절하십시오. 오늘 고가 상한가를 찍었죠. 하지만 우리는 안전하게 항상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을 체크해 보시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오늘 역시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일목요연하게 여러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김선재의 주식연구소에서 매일매일 추천, 단기 수익 급등주를 받고 계시고 이미 꾸준하게 받고 계시는 우리 주님들께서는 중복 문자는 굳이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매일매일 체크해서 만들어 가 보시길 바라겠고요. 나도 매일매일 받아보다가 상황, 비중, 어, 요 종목은 나도 좀 관심이 있었던 종목인데 여러 가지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잡으실 수 있을 때 편하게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 드렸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우리 주님도 이렇게 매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게 되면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 즉 여덟 시 삼십 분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과 안전한 익절 금액까지 우리가 꾸준하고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는데 저는 굉장한 포커스를 맞추고 싶겠고요. 기회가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죠. 지금이 그 기회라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다가 내 상황, 비중, 평단에 대한 모든 내용이 맞을 때 매수 매도는 우리 주주님께서 직접 선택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매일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우리 주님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제가 영상 서두에 설명을 드렸죠. 기사 내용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 이제는 재료에 대한 부분은 이 전해질 배터리에 대한 부분이 리튬 관련해 가지고 핵심 소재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천삼백만 주의 거래량과 육천오백만 주의 거래량이 내일 나올 건지 오늘 나올 건지 뭐 삼 일 있다 나올 건지 이러한 미리 선점할 수 있는 타이밍을 잡으시는 게 이제 핵심 포인트예요. 자, 보시게 되면 미리 빌드업을 했고 수급의 움직임을 보십시오. 정확하게 외인이 지금 담아내고 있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요날 상승했던 첫날 담아냈던 물량을 이 거래일 연속 조금 뺐던 모습. 하지만 요 물량을 고스란히 다시금 담고 있죠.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입니다. 우선은 수익을 더 만들어 가셔야 되고 일별 주가에 대한 구간을 꼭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지금 이 구간에서 외인의 보유 비중이 계속해서 떨어졌죠. 중앙첨단 소재 사 점 팔일 퍼센트에서 삼 점 일팔 퍼센트까지 지금 다시금 약 사 퍼센트까지 공매도 비중을 엄청 높여놨어요. 자, 그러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다라는 거는 체결 금액대를 살펴보시는 게 중요하겠죠. 중앙첨단 소재, 제가 안내를 드렸던 타점에 대한 부분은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오억 절대 매도를 하고 있지 않고 일억 역시 마찬가지로 이 매도세보다 매집세가 훨씬 많다라는 거는 더 큰 수익이 발생했을 때 결국은 매도의 버튼을 눌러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꾸준하게 이러한 타점에 대한 준비 안내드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고, 중앙첨단 소재 제가 오늘 정확하게 타점에 대해서 안내드렸던 이유가 있잖아요. 올라가는 자리에서 차익 실현이 하면서 몸통에 시그널 음봉이 나오면서 지금 여기를 돌파해 줘야 되는 재료가 계속해서 소멸이 되지 않았고 선반영으로 올라가고 있다. 그러면 수급 어떻게 타이밍을 잡는지 그러한 모멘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꼭 준비를 하셔야 돼요. 이게 재료가 모든 지금 선반영이 되었고 아직 계약 내용 체결이라든가 일정에 대한 시그널이 나오지 않은 기대와 같이 상승의 자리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여기 꼬리를 달고 내려왔던 일 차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고 여기만 돌파해주는 시그널이 크게 나올 거라는 거예요. 구름대 형성 라인에 추세가 전환이 됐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거래량이 늘어가고 있다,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제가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정보는 증권회사에 계속해서 시그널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삼 분기 제가 추가 보고서에 대한 내용을 안내를 드렸고, 요건 항상 월봉에 바뀔 때 제가 거기에 재료에 대한 추가를 계속해서 넣어서 여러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리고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지금 리튬 관련된 부분, 엔켐이랑 협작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 수급이 요날 포커스로 올라갈 수 있는 예측에 대한 퍼센트, 저점 매수가 될 수 있는 가능성, 그게 바로 정보와 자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중앙첨단 소재 주주님들께서도 제가 안내를 받으셨다면 벌써 두 번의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 충분하게 만들어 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최상의 투자 전략까지 제가 요 날짜, 요런 수급, 요 움직임에 요렇게 발생을 할 겁니다 라고 제가 데이터적인 부분을 오랜 노하우로 십이 년차 증권매 출신의 노하우로 담아서 총 세 장의 페이지를 여러분들에게 편하게 안내를 드리잖아요. 기준자리, 목표 가격, 매수매도 타점까지 준비해 볼 수 있도록 이러한 세 장의 핵심 전략 리포트가 여기에서 매도하고 매도하지 않았고 오늘 매도를 하셨어야 된다라는 거 충분히 공감이 되셨죠. 내 상황과 내용 평단 비중에 여러분들 전문가의 이러한 정보 자료를 덧붙여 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백 퍼센트 무료 정보니까 안 받아보실 이유가 없고, 중앙첨단 소재 제 영상 구독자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지금 이제는 수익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 중앙첨단 소재 이러한 핵심 포인트의 정보, 자료, 강남의 큰손들, 증권가의 큰손들은 이러한 정보 바탕으로 내가 매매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 타점, 타이밍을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루만 늦게 매도하셨어도 이십오 퍼센트 수익 저와 같이 만들어 가실 수가 있잖아요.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남겨놔 드렸죠. 우리 중앙첨단 소재 좀더 이렇게 중앙이라고 앞글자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요 세 장의 페이지의 리포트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는 다 맞춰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 구간, 타점, 타이밍 꼭 잘 잡으셔야 됩니다. 재료 소멸에 대한 이슈는 아직 없고요. 절대 놓치면 안 되겠죠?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중앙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 핵심 포인트의 정보 꼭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분단위 내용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 시작의 움직임은 바로 갭상승으로 시작을 하는 꼬리를 달고 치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미리미리 여러분들 분봉에 대한 움직임을 체크하셔야 되고, 이미 우리 중앙첨단 소재 거의 뭐 오전에만 백여 분이 입장 요청을 주셨죠. 제가 영상 촬영 좀 늦게 시작했습니다. 오늘 준비할 게 많아서 분석하고 데이터 마치고 여러분들 바로 승인 도와드리도록 하고, 변동성에 대한 차익 실현에 대한 구간, 영상에 올라오지 않는 번외적인 시간에 어떻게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한 준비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입장 방법 매우 간단하고요. 여러분들 화면 보시는 제 영상 하단에 화살표 방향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고, 클릭하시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 정확하게 남겨놔 드렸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내드린 가이드의 정보가 여기를 치고 올라가는 라인에 대한 재료라는 거 타이밍 요번엔 놓치지 않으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중앙첨단 소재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십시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김선재가 감사의 마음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형 에이아이 챗 지피티가 일조 이백사십오억을 투입을 하면서 공약에 대한 발표가 계속해서 현실성에 대한 가능성, 국내 지피티 회사를 모두의 에이아이로 만들어버리겠다. 일조 이백사십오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을 투입을 했고요. 에이아이 시대 챗 지피티 관련된 부분, 대통령실 역시 마찬가지로 챗 지피티에 대한 개발 포석, 정부 공공 데이터를 사용하겠다. 삼성 이재용 회장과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을 했죠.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한 회사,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신 이 지피티 관련된 부분이겠죠. 아직 국내에는 이 지피티에 관련된 메인 회사가 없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수혜주로 지피티 국내에서도 만들고 키우겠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두 팔 벌려 준비를 하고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코난테크놀로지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면서 팔천 원대 종목이 여러분들 칠만 팔천 원까지 채 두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마찬가지 에스엔에스텍 천팔백칠십오 원짜리 종목이 여러분들 육만 삼천구백 원까지 가는데 채 세 달이 걸리지가 않았죠. 거기에 코스피 시장이 완벽하게 다시 살아나면서 지금 단돈 몇천 원대 종목, 이게 바로 강력 추천주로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이 이미 이백만 주 정도 물량으로 확보했고, 제가 증권맨 출신이다 보니까 굉장한 시그널들이 강남의 큰 손들이 매집을 대기하고 있다라는 얘기, 이게 바로 여러분들 많이들 알고 계시는 정보와 싸움이라는 거예요. 지피티 열풍에 국내 지피티 삼성에서 뒤를 밀고 있고, 외인과 강남의 큰 손들이 물량을 확보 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지금 현재 공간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딱 삼 개월만 보유하셨다라면 이 구간의 수익 정말 엄청나게 발생할 수가 있겠죠. 화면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특급 선물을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화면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남겨놔드렸으니까 제가 종목명, 목표 가격, 삼 개월 보유 기간 최소 열 배에서 최대 삼십 배까지 이미 삼성이 뛰어들고 직접 투자한 종목들이 엄청나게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러한 것들은 사실 여러분들 소문도 나지 않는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문자 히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모든 주주님들에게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한 마음에 드리는 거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히든 꼭 체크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성공 투자 수익 실현 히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